고급강좌 스핑크스의 수수께끼. 문지기 스핑크스를 보며 고민 중인 이집트 코디니 수수께끼를 만들어 파라오의 무덤을 지키자.
파라오의 무덤을 지키기 위해 방법을 고민 중인 이집트 코디니에게 수수께끼 리스트를 추천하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리스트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아래의 개념 익히기 버튼을 눌러보. 리스트는 같은 특성을 가진 여러 데이터들의 집합을 의미하며 많은 데이터를 저장하고 처리하기에 용이합니다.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의 순차적으로 번호로 매겨 학생이라는 리스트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리스트에서 항목은 리스트에 있는 데이터들을 말하며 리스트 요소라고도 합니다. 항목에 붙은 번호를 인덱스라고 부르며 인덱스를 이용해 항목에 접근합니다. 리스트 순회는 리스트에 있는 데이터들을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순서대로 방문하는 것을 말하며 for문 형식을 사용하여 코딩할 수 있습니다. 문지기 스핑크스가 수수께끼를 내는 건 어떨까요? 우선 여러 힌트를 적어둘 리스트가 있어야 해요. 속성 탭에서 리스트 처음인데도 정말 잘하는군요. 리스트를 만들었다면 항목을 추가해 볼게요. 변수 카테고리에 리스트 항목 추가 블록을 배치해 문자 칸에 발이 4개 달려있다 라고 입력한 뒤 음성합성 블록과 리스트 항목 선택 블록을 사용하여 추가된 첫 번째 항목을 말하도록 코딩해주세요. 실행 버튼을 눌러 TTS를 들어볼까요? 발이 4개 달려있다. 이번에는 추가될 위치를 지정하여 넣어볼까요? 변수 카테고리에 항목에 넣기 블록을 배치하고 문자 블록에 눈에서 빛이 나온다라고 입력하여 빈칸에 연결해주세요. 음성합성 블록과 리스트 항목 선택 블록을 사용하여 첫 번째 항목의 내용이 변경됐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코딩한 후 실행 버튼을 눌러보세요.
발이 4개 달려있다. 눈에서 빛이 나온다. 수수께끼가 완성되고 있어요. 이런, 잘못 넣은 항목이 있네요. 변수 카테고리에 리스트 항목 삭제 블록을 배치해 세 번째 항목을 삭제하도록 입력한 뒤 음성합성 블록과 리스트 항목 선택 블록을 사용하여 항목이 삭제됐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코딩해주세요. 실행 버튼을 눌러 TTS를 들어볼까요? 파라오. 달리기 속도가 빠르다. 헷갈리지 않고 드디어 수수께끼가 완성됐어요. for문 블록을 이용하여 리스트의 처음부터 끝까지 순회하는 코딩을 해볼게요. 변수 카테고리의 항목수 블록을 for문 블록의 끝수 칸에 배치하고 리스트 항목 선택 블록에 항목번호 변수 블록을 연결해 TTS로 말하도록 코딩해주세요. 실행 버튼을 눌러 수수께끼 리스트를 들어보세요. 눈에서 빛이 나온다. 발이 4개 달려있다. 달리기 속도가 빠르다. 뱃속에 사람이 있다. 파라오를 만나기 위해 찾아간 코디니, 거대한 스핑크스가 그 앞을 막아서며 말했어요. 용기 있는 그대의 빛나는 두뇌를 보여라. 나머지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실행 버튼을 눌러 확인해보세요.
용기 있는 그대의 빛나는 두뇌를 보여라. 눈에서 빛이 나온다. 발이 4개 달려있다. 달리기 속도가 빠르다. 뱃속에 사람이 있다.
긴 시간 동안 수고 많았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